요즘 리플 차트 보면 답답하시죠? 계속 밀리는데 왜 이렇게 힘이 없나 싶을 거예요. 하지만 단언컨대 이건 폭발 전 고요입니다. 리플은 지금 나스닥 매우 중요한 순간에 와 있습니다. 가격이 4,000원 부근까지 폭등할 수도 있고 혹은 3,600원에서 3,700원 구간으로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현재 가격이 약 3,900원 부근에서 몇 주간의 강한 랠리 이후 지금 조용히 횡보하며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는 것입니다. 4시간 차트 구조를 보면 상승형 흐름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3,800원에서 3,850원 사이 강한 지지 구간이 버텨주면 다음 상승 구간으로 이어지는 출발 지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즉각적인 저항 구간인 3,950원에서 4,000원 구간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한다면 모멘텀이 즉시 가속되며 단기간에 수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움직임이 열릴 수 있습니다. 지금 리플을 특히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근본적인 펀더멘털 촉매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은 최근 XRPL, DeFi 양자 연구 발전을 위한 자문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이는 블록체인 생태계의 글로벌 확장을 위한 확실한 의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리플은 XRPL 허브를 새롭게 구축하고 스테이블코인 지원 보조금과 연구 규제, 핀테크 응용을 아우르는 엘리트 자문단을 통해 혁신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는 리플의 장기 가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이 현재 가격 아래에 위치하며 상승 추세가 여전히 우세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지 구간으로의 되돌림은 다음 상승파를 준비하는 매집 기회로 봐야 합니다. 글로벌 시장이 반등하는 가운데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와 물가 완화 흐름이 겹치며 crypto 시장 전체에 강한 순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59%까지 상승하면서 일부 알트코인은 고전하고 있지만 리플은 확실한 기관 자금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서 자금 회전이 시작되면 리플은 높은 유동성 덕분에 가장 큰 수혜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관 자금은 여전히 비트코인 ETF로 유입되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이 연말까지 매우 높은 수준에 도달할 것이란 애널리스트들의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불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리플 역시 강한 상승 흐름을 함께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수년간의 경험에 비춰볼 때 제가 추천하는 전략은 명확합니다. 현재의 지지 구간에서 단계적으로 매수를 이어가며 포지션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리플은 역사적으로 펀더멘털 촉매가 작동할 때마다 단기간에 매우 공격적인 상승을 보여왔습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구간은 가격 하락 위험은 제한적이지만 상승 여력은 매우 큰 이상적인 리스크 리워드 구간입니다. 진입은 지지선 부근에서 손절은 주요 지지선 하단에 두어 리스크를 통제하고 저항선마다 부분 익절을 하며 핵심 포지션은 추세를 따라가도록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리플은 다른 코인과 달리 펀더멘털과 기술적 모멘텀의 결합 시점에서 매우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전형적인 패턴에 해당합니다. 핵심은 포지션 크기 조절과 거래 계획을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높은 가격에서 놓칠까 두려워 쫓아가지 말고 지지 구간에서의 일시적 변동에 공포 매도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 변동성은 정상적인 과정이며 확신을 유지하는 사람이 결국 결과를 얻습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펀더멘털 촉매와 기술적 흐름 그리고 거시 환경의 조화를 읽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리플은 XRPL 자문위원회 출범과 XRPL 허브, 스테이블코인 보조금 등 명확한 성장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pump and dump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value 재평가의 시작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당신은 breakout 전에 이 가치 구간에서 포지션을 잡을 것입니까? 아니면 가격이 이미 하늘로 날아간 뒤 뒤늦게 후회할 것입니까? 이런 기회의 창은 매일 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4년에 한 번 오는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리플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2019년 리플이 33원일 때와 똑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때 100만원만 투자했어도 지금은 약 1억 2천만 원이 넘는 자산이 되어 있었죠. 무려 120배 차이입니다. 그만큼 리플은 단 한 번의 흐름으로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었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때와 똑같은 수준의 기회가 다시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리플 레저에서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뒤집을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보안 전문기업 이뮤니파이와 손잡고 약 2억 원 규모의 보안 테스트 자금을 투입하며 사상 최초의 lending 프로토콜을 준비 중입니다. 정식 가동은 2026년 초, 지금이 바로 시장의 문이 열려있는 마지막 순간이에요. 에이브나 컴파운드 초기에 놓쳤던 그 후에 이번엔 리플에서 되갚을 수도 있습니다. 리플 레저는 10년 동안 검증된 블록체인이지만 놀랍게도 DeFi 생태계는 아직 비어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는 이미 수십억 달러의 예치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리플은 아직 미개척지예요. 지금이 바로 first mover, 즉 시장 0단계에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죠. 에이브가 폴리곤에서 출시됐을 때 단 6개월 만에 예치 자산이 0에서 30억 달러로 폭발했습니다. 컴파운드는 새 체인 진입 후 분기마다 10배씩 성장했죠. 이제 그 다음 주자는 리플 레저입니다. 리플의 기관급 지원, 글로벌 유저 기반, DeFi에 목마른 생태계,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리플 보유자의 단 5%만 참여해도 수십억 달러의 유입이 가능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이 가장 현명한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미래의 큰 수익을 잡을 수 있는 초입 구간이라는 거예요. 제가 입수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리플 lending 프로토콜과 관련된 초기 투자 라운드가 이미 조용히 시작됐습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 개인 투자자에게 열려있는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죠. 010-5558-9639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초기 진입 전략, 목표가 그리고 기관 매집 시점 데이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기관이랑 고래 자금 들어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입니다. 리플 홀더분들이나 리플 매수 생각 있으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제가 다 안타까워서 그래요. 리플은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서둘러 런칭했다가 해킹당하지만 리플은 정식 출시 전부터 20만 달러를 들여 보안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출시는 2026년 초, 지금은 대중이 들어오기 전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코인 좀 안다는 사람들은 지금이 alt 불장 초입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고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리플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558-9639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리플에 대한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100분께만 제가 직접 정리한 기관 매집 루트와 리플 생태계 내부 보고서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